세상을 보는 창, 거창을 보는 창뉴스.
7월 넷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군은 지난 18일 가북면 산사태 인명피해 우려 지역을 방문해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거창문화원은 지난 18일 샛별중학교 재학생을 대상으로 거창 역사문화 퀴즈 골든벨 행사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거창군은 여성 농업인을 위한 특수 건강검진 대상자를 8월 1일까지 추가로 모집합니다. 거창군은 무인민원 발급기 5개형 부스를 거창군청 신관 1층 입구와 축협 하나로마트에 신규로 설치해 운영에 들어갑니다. 거창군은 7월 28일부터 8월 14일까지 거창군 애향장려금 지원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창뉴스 7월 넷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군민의 목소리를 직접 듣는 군민 행복 토크가 지난 16일 거창 전통시장에서 진행됐습니다. 지난 15일과 16일 EBS 대표 강사를 초청한 학습전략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57개 단체가 전하는 감동적이고 다채로운 공연.
제35회 거창국제연극제가 오는 7월 25일부터 8월 3일까지 거창 수승대에서 열립니다.
아름다운 서사와 열정적인 에너지를 만나보세요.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에 보도하겠습니다. 군민의 목소리를 직접 듣는 군민 행복 토크가 지난 16일 거창 전통시장에서 진행됐습니다. 군민 행복 토크는 생활 현장에서 군수가 주민들과 마주하는 소통 행정의 일환으로 지난 6월부터 매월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현장에서는 SNS를 통한 전통시장 홍보 강화, 중앙고 근처 도로 정체를 해소하는 방안 등 다양한 현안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관계에 대해서 말씀.
구인모 군수는 주민 의견을 자세하게 듣고 해결 방안을 모색했으며 관련 부처에 즉시 검토를 지시했습니다. 또한 군민의 의견이 가장 중요하다며 군민과 마주하는 자리에 많은 참석을 부탁했습니다.
또 영상을 찍는 분도 있습니다.
한편 거창군은 군민 행복 토크를 통해 앞으로 현장 중심의 소통 행정을 지속해 나갈 계획입니다.
시장 부분도
지난 15일과 16일 EBS 대표 강사를 초청한 학습전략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교육발전특구 사업의 일환으로 이번 학습전략 설명회에는 6개 고등학교의 학생, 교사 등 300여 명이 참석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설명회는 학생들에게 교육 성장 환경을 조성하고 학습 동기를 높이며 자기주도 학습 역량 강화를 목적으로 진행됐습니다. 1일차에는 영어 교육과 입시 curating 강의, 2일차에는 국어와 수학을 위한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영어는 정승익 강사, 입시 curating은 윤윤구 강사, 국어는 남국민 강사, 그리고 수학은 심주석 강사가 진행했습니다.
어깨가 무겁습니다. 저 부산 사람이거든요. 말투에서 느껴질 겁니다. 전 초등학생들한테 얘기하는 게 참 힘들고 최선을 다하는데 원하는 성적이 안 나온다. 최선을 다하는 거 왜 가르쳤습니까?
수업을 들은 학생들은 명쾌한 학습 방향 제시에 만족감을 드러냈고 학부모들도 큰 도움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학생들에서 이제 시험 결과 딱 보고 나면은 이미 이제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었던 겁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니었습니다. 연기자였던 겁니다.
제35회 거창국제연극제가 오는 7월 25일부터 8월 3일까지 거창 수승대에서 열립니다. 올해 슬로건은 인간, 자연 속에 연 극적인 세상으로 세계 각국의 극단들과 함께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다채로운 공연이 펼쳐집니다. 거창국제연극제는 지난 2월에서 3월 진행된 공고에서 7개국 57개 단체가 선정됐으며 공식 초청 공연과 경연작, 프린지 공연 등 총 76회 공연이 열릴 예정입니다. 25일 열릴 개막식 공연은 SBS 싱포골드 우승팀 헤리티지와 청소년 퍼포먼스 합창단 판타스틱 코러스의 합동 무대로 꾸며지며 웅장한 합창과 역동적인 퍼포먼스가 진행됩니다.
올해는 7월 25일부터 8월 3일까지 10일간.
한편 올해 연극제의 공식 홍보대사로 배우 강부자, 진선규, 김성균이
거창군 수승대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여러분들 많이 와주시고 많이 박수 쳐주시고 많이 성원해 주세요.
위촉됐으며 이들은 홍보 영상과 행사 참여 등을 통해 연극제 홍보에 나설 예정입니다.
제35회 거창국제연극제.
이상으로 7월 넷째 주 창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창TV.